네, 이번 시간에는 아직 많은 분들께는 좀 생소한 개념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섹션 오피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집할 땐 집슐랭. 갑자기 이제 섹션 오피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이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.
음, 일단은 사무실에 대한 다양한 수요가 좀 생겨나서 이런 섹션오피스 개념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
이 섹션 오피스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뭐 사무실을 구한다고 하면 내가 사무실을 직접 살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 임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.
음, 음, 그렇죠. 임, 네.
그런 이유가 뭐냐면 웬만한 빌딩들은 다 건물 자체가 단독 소유거나 법인 소유거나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걸 구분해서 살 수 있는 컨디션이 되질 않았거든요.
<laughs> 아이고. 그렇죠. 네, 네. 음, 음,
근데 이제 뭐 중소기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게 이제 임차를 해왔지만 처음에는 이제 돈을 좀 버시고 나만의 좀 사무실을 가지고 싶다 하시는 그런 수요도 좀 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수요에 맞춰져서 섹션 오피스라는 상품이 좀 나오지, 나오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음.
전체 건물을 다 살 수는 없고 뭐 그 층의 일정 개수든 그 층의 일부를 해서 이제 사옥처럼 쓰고 싶은 거죠.
사업이죠. 네. 그런 안 되고, 네. 네. 음.
예.
근데 이제 라이브 오피스라는 개념도 있더라고요.
라이브 오피스는 이제 섹션 오피스에서 조금 더 진화한 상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
음,
섹션 오피스는 그냥 사무실의 빈 공간을 분양을 하거나 임대를 하는 그런 분양 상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라이브 오피스는 거기에 추가적인 옵션이 좀 들어가 있는 상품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예를 들면 그 오피스 안에 뭐 화장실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다락 공간이 있어서 조금 휴식을 취할 수, 네, 휴식을 취할 수 있거나 시설들이 좀 들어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 사무실의 공간 개념에서 약간 휴식 개념을 좀 추가한 그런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면 요즘엔 일 인 기업이나 뭐 소규모 기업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이 지방에서 올라오셔서 사업체를 꾸려서 하신다고 하면 뭐 사무실도 구해야 되고 뭐 이렇게 주거할 수 있는 휴식 공간도 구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오피스로 이제 좀 사람 수요층이 좀 이동하고 있지 않나.
어, 예. 다락이요. 네. 음, 네. 음. 소규모, 네. 음. 어, 음, 네. 그러면은 좀 이제 저희가 이제 개념만 말씀을 해주시는 것보다 실제 이제 사람들이 검색해보면 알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을 좀 몇 개만 좀, 네.
최근에 분양했던 현장은 서울 강동구 쪽에 고덕 아이파크 디 어반이라는 현장이 있었어요.
네. 네.
그쪽 현장은 건물 지하에 이제 이케아가 들어오는 아마 유명한 그 라이브 오피스 안에 화장실과 샤워실과 뭐 탕비 공간과 뭐 세탁 공간, 그리고 이런 그런 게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구획이 돼 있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동탄 쪽에도 그런 라이브오피스 현장이 최근에 분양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네. 네. 어, 세탁까지. 음, 음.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새로운 소비자, 새로운 그 수요자들의 니즈를 좀 반영을 잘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분양 결과도 뭐 되게 좋았던 걸로.
음. 네.
섹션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과천 쪽에 힐스테이트 과천 청사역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, 그 프로젝트는 어떤 걸로 유명하냐면 오피스텔 청약을 받았는데 뭐 거의 기사 천 대 일 가까이 나왔다고 하는 단지에 섹션 오피스도 있어요.
어, 예, 예, 예. 저 들어본 것 같아요. 네. 맞아요. 네. 네, 맞.
섹션 오피스도 한 이백 개 가량 있는데 그 부분도 함께 분양을 해서 분양 성적이 잘 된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는 은평 쪽에는 파크앤타워라는 현장이 있었는데 그건 또 섹션 오피스입니다.
아, 일부에. 네. 어, 네. 네. 음, 음.
섹션 오피스라서 뭐 분양을 좀 잘 진행했던 사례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봤을 때 앞서 지식산업센터와 섹션 오피스를 비교한다면 지식산업센터는 뭐 도심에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도심 외곽 쪽에 차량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곳에 좀 위치를 하고 있고, 섹션 오피스는 지식산업센터보다는 조금 더 도심 쪽에 근접한 그런 입지가 좀 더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.
네. 수도권에, 어, 게 많고. 음. 음. 사실 이제 말씀을 듣다 보면은 섹션 오피스와 지산이 좀 겹치게 저 자연스럽게 좀 겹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, 그러면 얘들은 좀 차이가 그래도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차이가 있습니다. 업종에 대한 좀 차이가 있어요.
음.
지식산업센터라는 거는 특정 산업을 지원하고 육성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 해당되는 업종이 들어왔을 때 뭐 세금 감면 혜택도 있고 대출도 좀 잘 나오고 그런 부분이 있, 있다 보니까 지식산업센터는 업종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.
음. 네. 네.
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섹션 오피스는 그런 건 없어요.
음. 아, 그래요. 네.
어떤 업종이든 사업자 등록을 내고 정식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업종이라면 뭐 어떤 업종이라도 임대가 가능한 그런 차이가 있죠.
네. 음, 어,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, 이게 관련법에서 좀 차이가 있다라고 제가 좀 알고 있는데,
뭐 지식산업센터는 산업 관련 집적법이라는 산지법에 근거해서 하고 있고, 섹션 오피스는 일반 분양 상품을 규제를 하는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에 대한 근거를 하기 때문에, 네, 그렇다 되다 보니까 두 개 상품은 이제 법 자체가 좀 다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분양 방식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
네, 산지, 네네, 네, 네, 음, 네, 검, 건분법이라고 얘기하는데, 음, 좀, 음, 네, 음, 섹션 오피스와 사실 오피스텔, 아까 저, 저희가 뭐 이제 좀 주거의 기능이 좀 가미됐다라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오피스텔과도 비슷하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, 요 차이가 또 있을 것 같아요, 분명히.
네. 그 포커싱을 어떻게 두냐의 좀 차이인 것 같아요.
네.
오피스텔도 주거용으로도 쓸 수 있고 업무용으로도 쓸 수 있지만, 제가 생각하는 오피스텔은 약간 주거형의 포커싱을 둔 그런 상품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, 섹션오피스, 뭐 특히 라이브 오피스에 국한돼서 말씀드리면, 라이브 오피스는 똑같은 뭐 업무 기능을 하지만 주거 기능이라기보다는 휴식
음, 네.
네.
그런 기능을 하지만 조금 오피스텔에 비해서는 업무형에 조금 더 포커싱이 돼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더라도 타겟에는 이제 차이가 이제 좀 생길 텐데, 보통 이제 섹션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주로 타겟하는 층이 어떤 층이신지.
음. 기본적으로 투자자인데요.
네.
가장 큰 차이는 부동산 전, 전매에 대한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법이 좀 개정이 되면서 수도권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제 분양을 받더라도 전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음. 전매, 네.
이제 백 세대 미만으로 하는 상품만 예외적으로 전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.
음. 네.
근데 섹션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규제가 전혀 없거든요.
음, 사실은 틈새가 될 수 있겠네요. 그런, 네.
그렇죠. 뭐 아파트에 대한 규제를 좀 하다 보니 그거에 대한 좀 풍선 효과로 다른 상품들이 계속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상품 중에 하나가 또 섹션 오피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예. 음, 이제 저희가 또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지산이야 케이스가 많아서 알겠지만 섹션오피스 같은 경우는 뭐 가격이 대부분 어떻게 좀 책정이 될까요?
음. 가격대가 많이 다양해요.
네.
다양해서 아이파크 디 어반 같은 경우는 면적을 좀 크게 했다 보니까 뭐 십, 예, 십억을 뭐 훨씬 상회하는 그런 상품도 있었고, 은평에 최근에 분양했던 뭐 파크앤타워 같은 경우에는 소형으로 섹션 오피스를 하다 보니까 그런 애들은 뭐 삼, 사억 정도?
음, 그렇죠. 코너 같은 데 되게 크더라고요, 보니까. 네. 음,
작은 것들은 뭐 삼천만 원 전후로도 투자를 해볼 수 있지만 좀 큰 것들은 뭐 십 퍼센트를 한다고 하면 일억 이상의 돈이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.
그렇죠. 십 퍼센트. 네. 어, 그렇네요. 네. 계약금만 해도 일억이 넘는 경우가 생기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
네, 그렇죠.
사이즈가 있지만 평당가라던가 뭐 이런 개념으로 좀 보면은,
평당가는 뭐 서울 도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천만 원 뭐 중반부터 계약 평당가 기준으로 한 이천만 원 중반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.
네. 예, 예, 예. 음, 음, 음. 음. 섹션 오피스도 그렇고 결국은 오피스라면은 서울 시내에 좀 오피스 공간이 많지 않은, 사실 요즘 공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뭐 저 길 다니다 보면 명동에도 요즘 코로나 이후에 공실 이런 것도 많고 뭐 꼭 상업시설도 있겠지만 공실에 대한 이제 위험들이 계속 많고 오피스가 포화 상태가 아니냐 이런 말들이 좀 있는데, 혹시 그런 거에 따른 좀 위험은 없을까요?
오피스에 대한 부분이 포화 상태라는 건 좀 지역별로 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도심 핵심 지역에 있는 오피스는 오히려 부족할 수도 있고요. 그런 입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.
네.
이게 좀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외곽보다는 뭐 서울 도심, 서울 도심 중에서도 그런 지하철역인 부분이나 아니면 뭐 접근성이 좀 뛰어난 그런 부분 위주로 좀 선별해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.
네. 음. 제가 섹션 오피스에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이다. 그러면 조금 유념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투자자 입장이라면 그런 부분 좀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어쨌든 계약을 했을 때 점포를 하나를 하실 수도 있고 뭐 여력이 돼서 두 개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.
음, 네.
하나를 하는 경우는 그게 특별하게 문제가 되는 적은 없는데, 예를 들어서 윤 위원님께서 두 개의 지식산업센터를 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그 전매를 할 때 찢어서 전매를 할 수 없어요.
음, 네.
두 개를 한 명한테 한 번에 넘겨야 되는. 그렇다고 하면 뭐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하면 그거를 뭐 만약에 본인 명의나 뭐 아니면 배우자 명의나 이렇게 좀 나눠서 투자를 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있겠네요. 네. 음. 네. 네. 음, 이거 없다.
지사는 상관이 없습니다.
약간 이제 법률의 차이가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.
당연히 또 아까 공실에 대한 이야기가 뭐 빠질 수는 없겠죠.
음, 공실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걱정스럽죠.
네.
이것도 지식산업센터와 비슷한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내가 사장이라고 했을 때 그 건물이 정말 그 지역의 뭔가 랜드마크성이 연면적 규모가 큰지, 그걸 지은 시공사가 좀, 좀 네임밸류가 있는지, 회사 종업원 입장에서 보면 왔다 갔다 출퇴근하는데 좀 편리함이 있어야 되겠죠.
네. 네. 음, 음, 네. 음, 네, 매우 있는지. 음, 그렇죠. 그렇죠.
대중교통이 조금 편리하거나 건물에 있는 부대시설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이용하기에 좀 유리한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최근에 이제 분양했던 사례들을 보면 힐스테이트 과천 청사역 쪽에 있는 섹션 오피스도 사 호선 그쪽 과천 쪽에 있는 그 지하철 나오면 바로 있는 그런 부분이었고, 고덕 아이파크 디 어반도 구 호선 개통 예정인 곳에서 이제, 그래서 보시게 되면 씨비디나 지비디나 뭐, 뭐 와이비디 정도에서는 그런 물량이 안 나오겠지만 거기에 이제 접근이 가능한 이렇게 지하철 연결 그런 고리가 있다면 그런 상품들이 괜찮을 것 같고, 그게 뭐 삼 호선이 됐건 사 호선이 됐건 뭐 구 호선이 됐건 그게 좀 이어지는 연결고리라면 충분히 이제 공실에 대한 부분이 초창기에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큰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음. 네. 그렇죠. 맞아요. 네. 그렇죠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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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, 아, 사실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의 관점과 또 그 회사에서 일, 업무를 하시는 분들의 관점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, 그런 관점의 차이에서도 이제 결과적으로 겹치는 부분들은 역시나 입지 같은 게 제일 중요하고, 대표님들은 진짜 저도 경험을 해봤을 때 가격 이런 측면보다는 내가 쓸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게 따지고,
그렇죠. 음, 본인의 만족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업체를 운영하시니까 또 돈이 얼마나 많으시겠습니까?
네, 그런, 예. 음.
<laughs> 그러니까 이 공간과 그 위치가 주는, 나에게 주는 만족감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음, 음, 음. 집집할 땐 집슐랭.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?
어쨌든 이런 부분 투자를 많이 관심을 가진 분들이 채널 구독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오늘 뭐 지식산업센터와 뭐 섹션오피스 얘기를 했지만 뭐 반드시 이걸 투자해라 이런 의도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건전한 투자 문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그렇죠. 그런, 네.
그냥 이게 좋다더라 뭐 이런 얘기만 듣고 투자를 하시는 것보다는 지식산업센터는 이런 특징이 있고 섹션 오피스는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뭐 차근차근 좀 공부를 해나가면서 step by step으로 공부를 좀 하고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이게 뭐 당장에 뭐 가시화된 성과가 당장 나오지는 뭐 쉽지 않겠지만 궁극적으로는 뭐 도, 좋은 투자 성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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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의 결정, 그 판단의 책임은 다 본인이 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신중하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복덕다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모두가 집 사는 그날까지 복덕다방은 계속됩니다. 모두 성투하세요.
모두 성투하세요.